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저는 지금 카페를 가는 중입니다. 아라의 브이로그 오랜만에 촬영합니다. 현재 시각 오후 두 시고요. 아직 한 끼도 먹지 못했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유후, 안녕. 짠! 여러분! 아라의 점심입니다. 오늘은 배가 너무 고파서 지금 현재 시각은 오후 한 시가 넘었구나. 한 시 반이고요. 계란말이, 그 다음에 잡곡밥? 아니야, 이거 현미, 아니야, 이거 무슨 밥이냐? 흑미밥! 그리고 고등어구이. 잘 먹겠습니다. 전 지금 밖에 일 볼 게 있어서 잠깐 일하러, 일 보러 나왔습니다. 안녕. 여러분, 전 마트에서 장을 보고 있는데 왜 하필 술 코너지? <laughs> 저 술 사러 온 건 맞는데 다른 것도 샀어요. 다른 곳으로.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마트에 오면 사고 싶지 않았는데 사게 돼. 뭔지 아시죠? 뭐야? 왜 이렇게 맛있는 게 많아? 여러분, 저 잠깐 그 낮잠이 들었었어가지고. 아, 못 살아 정말. 할 거 많은데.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잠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고. 그래서 이제 일하러 갑니다. 안녕. 너무 졸려. 그래서 <laughs> 팩하고 자려고 해요. 지금 현재 시각은 새벽 두 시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브이로그 찍으니까 참 신기하다. 응? 아, 요즘에 제가 술도 많이 먹고 그래서 자꾸 살이 찌는 것 같아서 좀 속상한데, 아, 이게 진짜 여름이 되니까 다시 살을 빼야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조만간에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좀 찍을 예정입니다. 안녕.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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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네, 여러분, 저는 지금 현재 술을 다 먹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라는 이제 나갈 준비를 다 끝냈고요. 카메라 각도가 왜 이래? 네, 아라는 이제 나갈 준비를 끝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서 다시 촬영할게요. 네, 여러분, 저는 나왔습니다. <laughs> 지금 카페를 가고 있는데 날씨가 좀 어둑어둑하네요. 비가 오려나? 비는 안 온다고 했는데. 어. 일단 열심히 걸어가 볼게요. 저는 카페를 갔다가 지금 이제 수업을 가기 전에 옷을 갈아입고 지금 노래를 듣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용산 스포즘을 갑니다. 그래서 지금 집에 와서 노래를 외우고 있는데 왜 이렇게 귀에 안 들어오죠? <laughs> 아, 정말 큰일이야. 나이가 먹어서 그런가 봐요. <laughs> 자꾸 깜빡깜빡하고 그러네. 일단은 제가 노래를 듣다가 출발을 할 때 다시 한번 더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외출을 또 합니다. 네, 여러분, 저는 지금 금요일, 오늘은 금요일이고 수업 끝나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잠실이에요, 잠실. 저는 금요일날 들리나? 저는 금요일 수업은 이렇게, 아, 월수금 오후 수업은 항상 이렇게 걸어 다녀요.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막 엄청 가까운 건 아니고 그렇게 먼 것도 아닌데 그냥 걸어 다니기 좋을 날씨? 그래서 이렇게 맨날 걸어 다닙니다. 잠실타워 보여드릴게요. 잠실타워. 짜라란. 잠실타워입니다. 집에 가는 길. Hi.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아라는 오늘 폴댄스를 끝내고 그 다음에 지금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그래서 저는 지금 강남에 약속이 있어서 강남으로 떠나보려고 하는데 오늘 메이크업이 좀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좀 풀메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때요? 좀 다르죠? 네. <laughs> 무튼 오늘 지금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따가 다시 한번 더 킬게요. 안녕. 네, 여러분 저는 지금 <laughs> 술을 강남역에서 술을 먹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좀 많이 먹었어요. 친구 정말 많이 먹, 그렇게 많이 먹은 건 아니지만 조금 많이 먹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집 쪽에 다 왔어요. 제가 내일 다시 한 번 더 촬영할게요. 안녕.